김애란, 잊기 좋은 이름. 그러니 만일 제가 그때로 돌아간다면 어린 제게 이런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지금 내가 있는 공간을 그리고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잘 봐두라고. 조금 더 오래 보고 조금 더 자세히 봐두라고. 그, 그 풍경은 앞으로 다시 못 볼 풍경이고 곧 사라질 모습이니 눈과 마음에 잘 담아두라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같은 공간에서 같은 사람을 만난데도 복원할 수 없는 당대의 공기와 감촉이 있다는 걸 알려주고 싶습니다. 이것은 제가 종종 읽고는 하는 쓰는 사람의 문장 필사에 있는 한 문장이었습니다. 어, 어, 갑자기 웬 문장이냐고요? 뭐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그동안 출산 후 인터뷰 영상과 라이브 영상으로만 만나 뵙기만 하고 유튜브 영상을 따로 올리지를 못해서 죄송한 마음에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요즘 제 유튜브 알고리즘에 <laughs> 어떤 말기암 소녀의 영상이 떠 있길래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어, 카메라를 켰는데요. 꾸밍이라고 아마 소세포성 난소암이라고 해서 굉장히 드문 종류의 난소암에 걸린 어떤 이십 대 초반인 여성의 삼 년 전 영상들이 보이더라고요. 어, 그때 말기암으로 뼈에 전이까지 돼서 어, 아마 지금은 고인이 되셨을 것 같은데, 근데 쭉 유방암 난소암 진단을 받고 쭉 유튜브를 간간히 글을 영상을 올려오다가 어, 이제 아마 시한부 선고 받고 일주일인가 보름 정도 남겨두고 마지막 영상을 찍었던 그런 삶의 마지막 기록이라고 할까요? 그런 영상이 갑자기 떠서 봤는데 참 마음이 좀, 음, 안 됐더군요. 짠하던데. 에, 그렇게 우리는 사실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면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사는데 생각해보면 다 누구나 언젠가는 죽게 마련이죠. 그 대부분의 사람은 그 시기를 모르고 살죠. 어, 물론 이 소녀처럼, 어, 그 시기를 목전에 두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뭐 그런 경우는 아무래도 많지는 않으니까요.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시한부 선고를 받는다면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내일 이제 대학병원에, 어, 검사 수술 상담을 하러 가는데, 어, 그동안 칼슘이 많이 높아져 있어서 그 원인을 몰랐었는데 검사를 했더니 부갑상선에, 어, 결절이 생겨서 칼슘이 많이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어, 부갑상선은 갑상선 뒤쪽 편에 아래쪽 뒤쪽 편에 있는 네 개의 결절 부분으로, 어, 뼈의 그 대사를 관리하는 게 주목적인 그런 호르몬이에요.
그쪽에 하나의 결절이 생겨서 호르몬이 과다하다 보니까 뼈가 지나치게 빨리 녹고 그래서 칼슘이 몸 안에 혈액으로 많이 유입되는 것이었어요. 대부분 양성종양이라고 하니까 뭐 수술하면은 낫는다고 하는데 어쨌든 내일 이제 일반외과에 가서 수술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오려고 해요. 어, 아침부터 이제 일어나서 가서 어, 진찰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내일은 오전 진료를 잠시, 에, 이제 미루, 미루어 두었어요. 어, 뭐 갑, 부갑상선 결절이야 대단한 병은 아니지만 어쨌든 수술을 받아야 되고 약물 치료가 없다고 하니, 에, 수술하게 되면 또 병원을 며칠간 비워야 돼서, 에, 걱정이 많습니다. 음, 여하튼 사는 날까지는 건강하게 별탈 없이 살다가 너무 아플, 갈 때는 너무 아프지 않게 조금만 고생하다 갔으면 하는 게 저를 포함한 모든 분들이 소망이겠죠. 자, 그러려면 건강관리를 평소에 잘하고 검진도 꾸준히 잘 받는 것이 좋다는 건, 어, 두 번, 세 번 말하지 않아도 당연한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얼마 전에 마라톤도 십 킬로미터 뛰고 오기는 했는데, 어, 과거에 이천오 년도인가요? 굉장히 오래전에 풀코스 마라톤을 뛴 적이 있는데, 아, 정말 어떻게 제가 그걸 뛰었나 싶을 정도로 <laughs> 너무 힘들더군요. 십 킬로미터 뛰는 것도 광화문에서 여의도까지 달리기 하는 것이었는데, 음, 어쨌든 그 마라톤을 나간다는 그 목표를 세워두니까 일주일에 한두, 한두 번씩은 운동을 하게 돼서, 어, 그나마 좀, 음, 체력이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날이 점점 추워지기 때문에 달리기 하기가 점점 힘들어질 것 같긴 한데, 에, 앞으로도 일 년에 한두 번쯤은 그렇게 가볍게 마라톤 대회에 나가는 걸 목표로 꾸준히 운동을 해볼까 생각 중이고요. 이, 그나저나 이 복부 지방은 워낙 빠지질 않아서 도저히 운동이나, 어, <laughs> 음식으로는 조절이 안 될 것 같아서, 어, 이제 수술 끝나고 나면 뭐 위고비나 마운자로라고 해서 이제 비만 억제 주사제 있죠. 그런 걸 한번 써볼까 생각 중이에요. 원래 그 위고비나 마운자로 같은 주사제 비만 치료제는 삼십, 비엠아이 삼십 이상의 고도 비만이나, 어, 과체중이라도 고혈압이라든가 당뇨병이 합병된 경우에는 맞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제가 비엠아이가 아마 이십육인가 이십칠인가 그래서 아주 고도 비만은 아니지만 혈압이 약간 높기 때문에 저도 그런 대상군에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긴 한데 계속 뱃살이 안 빠지고 과-, 비만인 체중으로 유지가 된다면 뭐 맞는 게 차라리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운동과, 어, 식단 조절은 꾸준히 해야 되겠죠.
자, 여하튼 오늘은 갑자기 생각난 김에 카메라를 켰는데 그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영상도 자주 올리지 못하고 그래서 항상 죄송한 마음입니다. 앞으로 좀 더 분발해서 뭐 별 대단한 영상이 아니더라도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